왜 그래?
언제 왔대?
와 그래 너. 아이고 이 씨발놈 또 오자마자 지랄하네 개놈.
놀고 있으면은 로핑이 들어갔다 나오고 늙은이 들어갔다 나오고.
뭐 하노니?
아 진짜요?
막 이러던데.
뭐 하노?
아니 버럭 잡고 있지.
뭐라고? 아이고 할매 머리 이 있나? 할매 머리 감았어. 옛날이야 갔다가 이런 위생 개념이 없어서 머리에 이가 있고 그랬는데.
할머니 머리카락 뽑는다. 머리카락 뽑는다.
머리카락 뽑는 거다 이거.
안 된다 할매 이거 흰머리 뽑으면 할매 대머리 된다. 할매 머리 뽑은
머리에 대한 상처가 많아서 머리는 뽑지 않아요.
알았어.
여기도 탈모.
흰머리만 뽑은 거.
아이고야. 남은 머리라도 만수무강해라.
야. 자기야 안녕.
뭐라고? 니 눈데.
자기야 안녕.
할머니 자기라 카노.
할머니 늙은 년아, 너 집, 내 집 가서 밥하라 했지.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아이 씨불짝 새끼가 어디다 와갖고 지랄이야 이 개새끼. 이 새끼.
남편도 못 알아봐. 얘 내가 치매 걸릴 때부터 알아봤어 내가 이 거리.
야야 네가 남편이면 내가 남편만 5시야 있어 그놈아.
야, 너 내가 너 재혼 몇 번 했어, 임마. 재혼 몇 번 했어? 내 마지막 남편이잖아.
재혼 안 했어요. 아이씨요. 아이씨 재혼 안 했어요. 고마 아가리 싸물고 가든지 가서 이어서 지랄하지 마.
어따 마이 늙은 영감탱이가 드디어 맛이 가버렸나? 야, 술 가져와.
이 술 처먹었으면 발 닦고 집에 구석 가가지고 땀이나 지날 것이지. 뛰어가 어디라고 와가 해대고 이 씨발놈이 갔다가.
아이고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사람 잘 빨아본다. 아 죄송합니다.
안 꺼져 이 쌍놈아.
아 이분
아 죄송합니다.
What just happened?
와 개잘한 개세다.
이분 컨셉
할머니 짱이야. 할머니 짱.
그래 할매가 짱이지 짱.
What happened?
I just, you know, that was a joke.
이 사람이 열 손가락이잖아. 그 중에서 두 손가락은 잘려도 잘려도 일상생활에 지장 없는 거 아나?
가운데 손가락 두 개 잘라.
어느 손가락 이게 어느 손가락.
할머니.
자 검지.
가운데, 가운데.
자자자 들어봐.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소지 중에 뭐가 없어도 될까?
중지.
하나 하나 펼쳐봐.
중지.
약지, 약지.
If you make
어느 그 약지. 그제 약지가 왜 약지인 줄 아나? 죽을라는 사람도 약지를 잘라가지고 그 피를 먹이면 헐떡 일어난다. 그래서 약지다.
뭔 개소리를
할머니, 할머니!
하는 거야, 할매.
뭔 소리야?
도대체.
그래서 옛날에 조선시대 때는 마을에 유명한 효자들은 보면 약지가 없어. 지금 부모 살린다고.
진짜 조선시대 사람 나왔나? 이 할매?
진짜다 이거는 구라가 아니라 진짜다.
대체
진짜 그래서 이게 약지라니까.
몇 세기 사람이세요?
할머니.
개세다.
일제강점기 때 살아 있었다면서 조선시대 때는 또 어떻게 하는 거야?
조선시대 할매 과거를 그리 알라 하지 마라. 할매 과거가 복잡해.
아니야, 너 진짜 말하면 안 된다.
사회적으로 무서운
아이고 이래 이래 이쁜 아한테 내가 화를 완해 너.
할머니.
변태 같은
아이고 이쁘나, 아이고 이쁘나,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하시면 안 돼요.
할매가 설이 아니라서 돈은 못 준다.
할매 할매 할매. 그거 하나
야, 안 돼. 두 번 하면 죽은 사람한테 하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한 번 더 해. 니 한 김에 108배 한번 해볼래?
108배.
내가 무슨 무속, 내가 무슨 무당이 갖다가 저를 두 번씩이나 하게.
아니 가끔가다 진짜 귀신 빙의 된것 같아.
이김이 천지신명 앞에서 갖다 무릎 꿇고 뒤져라 이 쌍놈아.
직업이 무당 아니신가요?
할매 진짜.
나대 나대.
아 마우스 바꾸니까 너무 좋다. 나대 나대. 어 할매 뒤지지 마 할매.
할매 아직 갈 때 안 됐어.
아유.
가시는 길 편하게 보내드리고.
<laughs> 잠깐만.
할매.
누가 가는
죽긴 죽더라도 재산은 알지?
할매 제사, 할매 제사, 할매 무덤에다 같이 묻어도.
딴 게 어딨어? 내가 어딨어? 내가 할매 해준 게 얼만데.
차용증서만 안 넘어가네.
니 뭐 해줬어 이 새끼야.
네.
갖다가 씨. 니 갖다 지게 메고 내 고주장 할라 할 때 언제고 뭘 해줬다 이지랄 하노 이 개놈 새끼가.
아, 뭔 소리야, 할매. 농담이지. 농담이지. 오랜만에 가족끼리 모였는데 산에 한번 놀러 갈까 할매? 지게 타고?
산에 가자고. 니 그 밤 되면 니 내
이게 같은
얘들아, 오랜만에 지게가 아니.
고려장
딸아, 딸내미.
뭐야 할매?
내 할매 손녀.
누구 그럼 누구 손녀야 그래?
몰라, 나도 족보 모른다.
할매 자꾸 다 손녀 손주 같다고 데려오면 안 돼. 할매 그거 납치야. 뭔 말인지 알지?
서로야, 여 원숭이 새끼가 할매 딸내미고, 여 가시나가 할매 아들내미, 여 가시나가 할매 아들내미.
네. 우리 엄마, 우리 할매.
아닌데, 아닌데, 잠깐만, 이래 되면은 너희들 근친이다.
할매 죽겠네 우리. 우리 어떻게 해?
너가 하나 빨리 사돈해라. 아이고, 할매는 딸내미 할게.
이미 이혼했는데?
할매는 딸내미. 아니다, 할매 아들내미 해야겠다. 아들이 최고지, 그래.
아들.
할매 그렇게 이상한데 아무튼.
네가 먼저 가나, 내가 먼저 가나 함 해볼까? 니 씨발 염라대왕하고 하이파이브 함 하고 올래.
아니 열라대왕이라니.
대급박 동거는 니년이고. 지랄하지 마라 이 쌍년아. 배따지 확 따가지고 즉발을 담가 묶어보자.
왜? <laughs> 아, 여기 애들도 많은데 <laughs> 뭔 소리라는 거야?
요새 아들이 얼마나 어? 요새 아들이 얼마나 알 거 다 알고 그런 줄 아나.
아니 또 혈압도 안 좋은데 괜히 왜 그러지
야, 이 쌍년아, 니 내랑 얘기하다 이래 가노 이 씨발년이.
아왜 혈압 올라, 혈압 올라, 혈압 올라. 혈압, 혈압, 혈압.
할머니 고혈압으로 돌아가셔. 그만해.
혈압 올라.
늙어.
늙었 쓰면.
아이고 미친년 글씨도 존나게 못 쓴다.
걷기 뒤지라고.
와.
곱게 뒤지라고.
와, 말넘심, 말넘심.
할매 곱게는 못 뒤지겠는데 할매 갈 때 가더라도 니 손잡고 같이 요단 간 건 내 거다. 니 할매 저 가가지고 향 피우지 마라. 니는 니 향 피우면 데리고 갈 거다.
태워버리겠다는데?
아니 향 안 피우고 난동 피우겠다는데? 밥상 뒤에 <laughs> 뒤집겠다는.
밥상을. 아이고. 아이고.
제 세상 뒤집겠다는데?
일단은 저희 집안은 대대로 일단은 제사는 안 지내요.
아이고 혈압아. 아이고 혈압아.
할매도 저러다가 또 뒤집어진대. 그래서 또 쓰러져.
할매 간다. 할매
쓰러져. 할매, 할매, 할매.
할매 도주각 잡는다.
할매 제사는 가득이 전에 할매 제사는. 제사는.
할매 빵 터졌다.
재산 그래 재산 줘야지 재산 줘야지. 가까이 와봐 가까이 와봐 가까이 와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이 씹새가 씨.
와우. 와, 개빡세.
그거 하나라도 안 맞으면
매소님, 페루나 인정합니다.
파이트로 보내봐.
뭐 이거 안 돼, 이거.
아, 너구리님도 상당치 않게 위험한데. 위험한 거 아닌가?
머리 헤드기어에 다
공주 떠 계시네요.
그래서 지금
이거 아바타 이래요.
오.
아, 개빡세.
아바타 이렇게 앉아있어. 아, 그거 좀 활동 복숭아 좀 그만 드려요.
그럼 나 줘요, 나.
맞아요, 이분이나 줘요.
아.
응, 빡겨 먹으래.
어떻게 이 불효막심한 것들이 할매 뛰어가는데 아무도 한 사람도 안 잡아주네.
할매 살았어? 낫네.
개 같은 것들이.
할매 낫네.
할머니
아씨 뭐야 이거.
영상 올렸으니까 봐라 이 인간아.
리퍼 리퍼 리퍼.
아 시야가 안 좋은데? 리퍼 저거.
어 올렸음?
어.
일하네?
너무 적나라하게
사돈 불러와. 사돈 불러와. 내 이래 못 산다.
사돈 다 죽음.
그거 그 뭐냐 헤드기 안 벗어도
나도 할매 없다. 나도 할매 가족은 우리뿐이야.
사돈 없어.
벗을 필요 없잖아 이거 위로.
아니다. 할매 영감쟁이 하나 있거든. 그 사람 사돈 시켜.
컨트롤러에 그 터치
영감도 막 간 거 같은데.
아 그걸로 보라고.
불안한데.
꾹 눌러서
여기가 어디예요?
아니
할매!
할매 집에 왔어. 할매 집에 왔어.
누구세요?
할매 나야.
누구신데 이러세요?
할매 나 배상 물려받은 사람이야. 할매 망한 사람.
내 이름 원숭이 새끼 모른다. 니 누구?
아니 할매 나 기억 날 거야.
걸? 난 제일 높은
재산 다 주기로 했잖아.
아가야 니 누구?
처음 올린 거? 그게 제일 높고.
계속 할매라. 너가 할매한테 가라.
맨날 30밖에 안 되던데.
아 개꿀.
할매 왔다 우리 왔다 갔다 했어.
개꿀.
아 진짜.
아 아쉽다.
내가 추석 느낌
뭐 하시고
이 새끼는 어디서 많이 본 것
나잖아 진짜 할매 있으면.
아니 난 실험 못한다니까요.
같은데. 개새끼네 이거. 야 개새끼 멍멍해봐 이 새끼야.
나는 안 맞아.
짖어봐 이 쌍놈아.
<laughs> 저란다.
개꿀.
잘한다 잘한다.
아유 난 안 볼란다 저거.
아니 아 지졌어 지졌어 지졌어.
왜 안 봐, 할매 저라도 왜 안 봐? 왜 안 봐?
짖는다 짖는다.
짖는다고 보자. 짖어봐. 짖어봐 이 쌍놈아.
죽여버리겠다는데?
VR 끼니까 신세계야?
뻑큐라 먹고 꺼시래.
당연하죠. 데스크탑으로 350시간
머리 아프지?
아,
눈 아파 찍겠음 지금.
아 그거 머리 쪼이는 거 아프지?
저승사자 양반 내하고 야하고 같이 데리고 갑시다.
아니, 머리 쪼이는 건 지금 약하게 안 아픈데 대신 너무 흔들리고 아파.
저승사자.
눈이 아파.
자 할매 손잡고 가자.
마음 같으면 안경 얼굴 생김새도 안
할매 손잡고 가자. 할매랑 가자 가자. 니 가야 된다.
가자.
니 산 사람 아니다.
나는 안경 써서 그런가? 안경 안 쓰면 안경 써서 그런가?
어? 귀신을 속이지 내를 속일라 하나 이 가시나가.
나도 안경 쓰는데.
아, 둘이 가래 둘이 가래.
안경을 원래 써야 하는데 안경을 안 써서
니 나갈래 안 나갈래?
원숭이랑 가래 원숭이랑 가래.
니 누구야?
눈에 안 맞는 것 같아.
니 누구야? 어? 니 누구야?
안 보이는데 당연히 눈이 아프지 이 인간아.
니 레스 아니다. 레스 안 척하지 마라. 어? 니 고의 말해서 니 발로 갈래? 아니 내가 찔러 죽이서 갈래?
안경 옛날에 안 쓰고 다녔어요. 적응되게. 응?
안경 테를 사서
뭘 야저 눈 깔아 이 씹새야.
테만 사가지고 거기다가 렌즈를 껴놓고 거기 VR 안에다가 고정시켜놔.
이 육실할 년이 지랄한다.
그래, 그러면 몰라.
기어에다가.
이게 아닌데.
그냥 안경 쓰고 그냥 편하게 쓰려고 할 건데.
오늘은
Calm down 할까?
아, 저거 안 돼.
Calm down 할매 Calm down 할까?
목이
알았다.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할게.
Calm down.
목이 녹아.
그러다가 병원 가요, 병원.
응, 오큘러스 60만 원.
할매, 할매.
씨발.
할매 이제 누우면은 침대일 것 같은데. 아, 침대가 없다.
아이고, 80만 원.
할매는 방바닥에 잔다.
응, 바이브 살 거야.
아, 나도 방바닥에 자. 방바닥에
full tracking은 안 할 것이야.
방바닥이 편해.
할매 저승사자.
침대는 불편해.
바이브 처음 했을 때 껴보니까 진짜 헤드기어 끼는데 아무 느낌 없더라.
네, 아직 갈 때 안 됐어요. 우리 엄마 이따 갑시다.
개편하더라.
아, 한번 껴보고 싶다, 바이브.
엄마 이따 가자고 이 쌍년아.
우리 제주도는 그런 게 없어서.
재수없게 뭘 야자 눈 깔아 이 전말한 년아. 눈 안 깔아 이 쌍년아.
그러는 거 아니야, 할매. 저승사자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 할매. 그리고 <laughs> 클라 클라.
뭐 내가 본 저승사자 내한테 온 저승사자 한둘이가 이렇게 다
몰라.
나 밥 먹으러 간다.
보낸 거지.
어, 그거 맞지 마.
바이바이.
안 꺼져 이 씨발년아.
로핑님 가는 거야?
저 말고 저 말고.
아니에요?
아니 저 말고요.
알았어요. 미안해, 내가 잘못 들었어.
싸가지 없는 게 어디 어른을 위해서 깔보네 이 새끼가.
왜 저를 그냥 보내려고 해요?
안 엎드려 이
아니, 그걸 잘못 들었다 말했잖아. 그래서 다시.
할머니, 할머니 누가 묘지 만들어줬네.
다음부터 그러면 안 돼요.
뭐라고?
알았어요?
누가 묘지 만들어줬어.
뭐
누가 묘지 만들어줬어.
이거 하나밖에 없다. 레스야 누우라. 존말할 때 누우라. 주먹질 하지 말고 니 그러다 쌈 싸대기 쳐맞는다.
어.
와, 곱게는 못 가.
안 들린다, 안 들린대.
쳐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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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보래.
안 쳐버려, 쳐버려.
쳐봐, 쳐봐. 어, 쳐봐, 쳐봐. 어, 어.
할매 손이 안 움직이니까 손으로 할게. 손으로 이해해야 되나 할라해 또. 아이고. 내가 이놈아 새끼는 말을 안 하니까 내 혼자 시블렁 시블렁 하려니까 내 혼자 실험만 오르고 개 같은 놈이.
아이고. 아이고.
니 갔다가 모가지 밧줄 달아가 올려줄까. 그러니까 한 몇 분 있어, 몇십 분 있어봐. 그럼 니 모가지가 반 이상 잘려. 그럼 글로 이제 혓바닥이 막 철철 나와. 창세기까지 다 올라 나와. 그럼 그거 이제 네 눈깔로 봐. 그러다 팩 대전이냐나.
존나 무서워.
어, 개빡세.
노망?
쇼미 나가란 것 같은데.
아, 쇼미.
어.
그 욕쟁이 할머니 영어도 있지 않나?
뭐 옌병 땀병이 가다 보니 속병 걸려가지고 땀 튀기고 끝나는 거 11에 벌써 얼어 죽으냐 십장생까 이런 옌병 땀병이 그냥 땀 튀기고 끝나는 거야. 이런 개나 해봤나 야이 십장생아. 교육 가라 그래. 그거 시베리아요. 시베리아 벌써 교리 안 가라.
할매 뭐야? 할매 연습했어?
아, 이런 거 외우고 다니시나요?
그런 거 이런 거는 옛날에 할매가 원래는 욕을 안 하던 사람이야. 근데 욕을 처음 접하고 난 뒤로 급속도로 늘었지.
할매 재능 중이네.
재능
그런 쪽으로만 재능 중이네.
그래서 입이 걸레짝이 됐어. 고운 말이 안 나와.
네.
아,
근데 너한테는 할매 욕 안 하잖아, 이 쌍년한테. 야, 뭐 하냐?
그,
갖다 녹았나 이게. 머리가 돌아갔네.
요거. 쓰러진 거 아니야?
니 그 척추
아니요,
약한 사람들이 이 할머니 욕 순간 바로 블랙하고 마음이 약한 사람.
휘어진다 일나라. 지금이다. 밟아 밟아 밟아. 개 같은 년. 이때라도 밟아야지.
뭐라고요? 앉아서 있는데
쌍년. 아이고 아이고 살겠다.
말해보시오.
아저씨 그거 얼마에
늙은이 뭐해?
뭐요?
VR 어디서 샀어요? 얼마에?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아마존
얼마에 샀어요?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아이고 아이고 잘됐다. 아이고 잘됐다. 아이고 잘됐다. 이제야 갔네.
30만 원이요.
이제야 갔어.
아, 할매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 <laughs> 너무, 너무 좋아하면 안 되지. <laughs> 간 사람한테 그렇게 너무 좋아하면 안 되지, 할매.
나중에 사이트 보내줄까요?
오지 마라 이제. 할매 오지 마라.
할매 내가 이럴 줄 알고 제사상도 가져왔어, 할매.
이 심심하다고.
제사상도 가져왔어. <laughs> 제사상도 가져왔어, 할매.
사이트 보내드릴까요?
그거는 네가 뒤지면 내가 이래 찾아줄게.
아, <laughs> 뭐 재수 없는 소리 하고 있어.
아, 쥐약으라 뭐야, 이제.
<laughs> 뭐 재수 없는 소리 하고 있어.
필요 어쩔 수 없죠.
어,
여사님 왜 이래요?
어,
할매 좀 이따 갱하러 갈까?
빡세다.
그럴까?
할매 또 나가야 돼, 또 일찍 가는 거 아니야?
아니다. 오늘은 한 11시, 11시 반 그까지 있을 거다.
오케이, 오케이. 그 이 아저씨 오면 갱하러
아,
아, 내일 진짜
가자, 할매.
알았어.
싫다.
근데 이번에도 한 방에 가자
왜요?
내일 학원 가.
해가지고 진짜 가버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니 그니까 좀 한 방에 걸지 마세요. <laughs>
떡상 가자.
어, 살아난다, 살아난다. 살아난다, 살아난다.
떡락하시려고 또 존버가 답이에요. 뭐야 이거.
할매는 떡상을 원한다.
저는 놀로만 빼고 다시 올게, 놀로만.
오케이 바이바이. 바로 가네 씨발.
아까부터 이상하게 돌아다니는데 뭐지?
가버렸는데?
음.
한 명 실종, 한 명 실종, 한 명 실종.
이건 뭐 막배기가.
됩니다.
아이고, 아우 혈압아.
아,
아, 왜 이래 혈압이 오르.
아 안경 아씨.
이게 또 지 새끼 때문이야.
목소리 조금 들리는데 심심하네요.
할머니 그러다 병원 가, 병원 가.
개 같은 거.
아이씨.
형, 나 그러면은 후대 와서 가볼게.
음.
나 가볼게요.
가라.
아이온.
됐다.
잘 가요.
돌아왔다.
맞다. 아이고, 할매가 생각해보니까 할매 일이 있는데 그걸 안 하고 내가 지금 게임하고 있네.
다 하고 오세요. 다 하고 오세요.
<coughs> <coughs> 아이고.
할매 갈 때 됐다.
아유, 할 게 있다는 게 병원 가는 일인가요?
할매,
<laughs>
아니, 아니. 아휴, 아, 죽겠다.
아이고.
할매, 문서 작성할 게 있는데 그거 작성하고 그래 올게.
예, 예, 갔다 오세요.
갔다 와요.
예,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따, 조용해졌다.
그래서 이제 뭐 할까요? 우리.
공포면 안 가. 오지 마시죠. 갑자기 뭐 때릴 것 같은데. 가끔 이거 이러지.
Nah, you don't know me. Lightning above and a fire below me. You cannot catch me, cannot hold me. You cannot stop, much less control me. When it rains, it pours. When the floodgates open, brace your shores. That pressure don't care when it breaks your doors. Say it's all you can take, better take some more. 'Cause I know what it's like to test fate. Had my shoulders pressed with that weight. Stood up strong in spite of that hate. Night gets darkest right before dawn. What don't kill you makes you more strong. And I've been waiting for it so long. Lights go on, waiting for a light that never comes. I chase the sun, waiting for a light that never comes.
까똑.
Waiting for a light that never comes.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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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똑.
はい、最初は準備運動。手をまっすぐ上に上げて左右に振ります。いきますよ。まず右から。3、はい。左。プラプラプラプラプラプラプラ。
까똑.
プラプラプラプラプラプラプラ。左。プラプラプラプラプラプラでやっていこう。それじゃまずはこうしてハムスターのポーズ。次は決めポーズさあいきますわよ。
한눈 팔지마 누가 뭐래도 내꺼 내꺼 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마 난 니꺼 난 니꺼 새끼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 절대 나 혼자 내버려두지 않기로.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끼끼 귀요미, 끼끼 귀요미, 4 더하기 4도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6 더하기 6은 귀요미, 난 귀요미.
아니, 내가 방금 빼고 <laughs> 빼고 온다고 얘기했잖아, 내가. 아.